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에 할 게임은 Project 십삼 Taxidermy Trails, 시청자분의 추천으로 하게 됐고요. 팔 번 출구에 공포가 많이 섞여있는 게임이라고 하니까 어, 여러분들 깜놀 조심하시고요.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음? 제발 anomaly를 놓치지 마세요. 만약에 그것이 있다면 당신이 걸어갈 때 이상징후를 보고하세요. 이상징후가 발견되지 않았다고요? 그러면 아무것도 보고하지 마세요. 열세 번째 산책이 끝나면 자유롭게 나갈 수 있어요. 고맙습니다. 라고 돼 있네요. 자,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. 와, 분위기 보게. 오, 그, 아, 깜짝이야. 아유, 깜짝이야. 초반부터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, 저한테. 진짜. 어, 뭐, 왜 이래. 이뻐. <laughs> 자, 이게 근데 여기서부터 벌써 달라지는 게 있는 건가? 동물들이 있고요. 물고기가 있고요. 그리고 포스터, 하마? 하마 박제시킨 거? 그리고 여우랑 뭐 어떤 새, 의자 네 개, 사슴, 음, 그림, 아, 사, 사진, 칼, 말도 있고요. 원숭이, 곰. <gasps> 아니 잠깐만, 이거 지금 너무 긴데요? 이거 외울 수 있어요? 아, 이거 외우는 게 문제가 아닌데 너무 많, 너무 많은데요? 일단 대강 훑고 가자. 대강 훑어 그냥. 뭐 교육을 받고 있네요, 토끼가. 와, 설마 이 사람까지 박제한 건 아니겠지? 오. 한번 대강 봤다 생각하고 바로 가보자. 이게 봐야 될 게 너무 많아서. 할머니, 저 들어갈게요. 갑니다. 갈게요, 할머니. 이게 리포트? 아, 이상현상이 있을... 어, 아씨. 아, 왜 그러시는 거예요, 진짜. 따라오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진짜 놀래.
아니 이거 이상현상 맞는 것 같아. 따라와. 해보자. 자, 이상현상이에요. 아닌가 보다. 예, 지금 시작입니다. 갈게요. 이거 내가 볼 때 대강 대강 보고 가도 돼. 왜냐면 눈에 띄는 이상현상이 있을 거야. 어, 분명합니다. 이 게임 특성상 분명히 눈에 띄는 걸 거예요. 음. 얘 나중에 나한테 뛰어올 것 같이 생겼다 되게. 와 씨. 와, 갑자기 달려오면 진짜 무섭겠다. 너무 어두워서 꼼꼼히 보는 게 좀 무리가 있거든요? 정상이야. 저 믿죠? 이거 정상입니다. 갈게요. 봐봐. 어? 꼼꼼히 볼게요, 앞으로. <laughs> 꼼꼼히 볼게요. 야, 잠깐만. 이렇게 빵꾸 웃고 있었나요? <laughs> 저기 혹시 곰이 이렇게 빵꾸 웃고 있었어요? <laughs> 나 이, 이, 이거 못 봤던 것 같은데? 이거 이상하다. 아니야, 이렇게 웃고 있지 않았어. 얘, 얘 너무 빵꾸 웃고 있어. 이거야. 딱 봐도 이거야. 어? 어? 뭐야? 응? 뭐야? 어? 헐! 얘 설마 나오나? 아, 못 나오네. 야, 너 못 나오지? 방탄이어서 못 나오지? 어? 못 나와, 못 나와. 오, 오, 나온다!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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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바로 뒤까지 왔어. 와, 대박. 와, 와, 잠이 확 깨네. 와, 대박. 와. 아, 얘 원래 웃고 있네. <laughs> 원래 웃고 있었어요? 아, 귀엽네. 음. 아니, 무슨 할머니 가슴을 보고 있어. 어, 아, 아, 아씨. 아, 맞다, 있었지. 아, 놀래라. 아, 아, 놀래라, 씨. <laughs> 아, 아, 맞다. 아, 이 녀석 있었지, 참. 아. 어? 바뀌었다. 바뀌었다. 이거 원래 순수한 곰이었거든요? 이거 순수한 곰이었거든요? 근데 바뀌었죠? 오케이. 굉장히 못, 못난 곰이 됐죠. 사악한. 어, 이게 포스터가 원래 이랬나? 첫 번째 포스터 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애기들 네 명 있는 걸 내가 본 기억이 없는데요?
어, 아, 아, 이분이 문제네요. 애기들 네 명이 맞네요. 어, 애기들 네 명이 맞아요. 이분이 문제예요. 아이고, 갑시다. <laughs> 어, 할머니가 문제셨고요. 어, 애기들은 아, 문제가 없었다. 원래 이거다. 우리가 유심히 안 본 거다. 오케이. 네, 우리가 유심히 안 본 거예요. 어? 어, 잠깐만. 어? 바뀌었다. <gasps> 보여요, 표정? 헐, 대박. 와, 양을 악마야. 와, 씨, 가자. 와, 새로운 거 발견. 어? <laughs> 야. <laughs> 얘, 얘 무서워서 쉬 싸는데요? <laughs> 쫄쫄쫄쫄쫄. 얘 무서워서 쉬 싸요. 방금 전에 무서웠나봐. <laughs> 아, 이게, 이게, 이게 신뢰를 해버리네. 아이고, 갑시다. 얼마나 무서웠으면 쉬를 지-, 아이고, 가자, 가자. 무서울만 했지. 가자. 정상. 어! 어! 오, 뭐야, 움직여. 아, 늑대인간. <gasps> 사람 먹고 있어요, 늑대인간이. 대박. 와. 발견. 그래, 이런 게 나와주면 얼마나 좋아. 아이, 깜짝. 아, 진짜 얘가 더 무섭네, 진짜. 아유, 놀래라. 와, 대박. 그렇지. 아, 설마 설마 했다. 어? <gasps> 이상해. 어우, 뭐, 어우, 뭐 악마 숭배하는 그런 느낌이야. <gasps> 발견. 가자. 오케이, 하나 발견. 가자. 드디어 절반 왔다. 칠. 어? 어? 할아버지 눈이 원래 저랬나? 눈이 좀 뭔가 이상한데? 눈이 뭔가 미묘하게 이상하다? 아, 절반까지 왔는데 이거, 이거에서 좀 걸리네. 이게 정상일까? 비정상일까? 이거 나 비정상 해볼래. 비정상. 어? 맞췄어. 어? 발견. 인형 움직여요. 와, 대박. 이거 놓칠 뻔했다. 자, 비정상. 괴물이죠. 발견했고요. 아, 이 게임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. 자, 구. 와, 진짜 이거 되게 유심히 봐야 된다. <gasps> 야! 벌에 쏘여서 죽었어요. 와, 이거 뭐, 대박. 와, 혐오스러워. 어, 배 그대로 튀어나와 있어요. 오케이, 발견.
그럼 일단 확실한 건 바깥에 이거랑 이건 안 바뀌어요. 그건 분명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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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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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 미친. 자. <gasps> 야! 와 대박. 와 이건 너무하다. 아니 나를 쳐다보진 않아. 어 이 위쪽 보고 있어. 일단 발견. 일단 발견. 새로운 거 발견. 그렇지. 할아버지가 없네요. 어? 어? 헐. <gasps> 이거 뭐야? 와 대박. 아니 저 할아버지예요? 아 이거 뭐야? 이상현상 발견이요? 끝. 십삼 층. 여기서 맞추면 이제 끝이야. 정상. 야, 아까 그거 버그였네. 깼는데요? <laughs> 자, 오늘은 프로젝트 십삼 Taxidermy Trails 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기괴한 분위기와 굉장히 고어틱한 팔 번 출구 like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너무 루즈했고 자잘한 버그로 좀 진행이 어려웠어서 현재 상태로는 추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조금만 손보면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고요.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 이번 게임 너무 힘들었어요.